어, 뭐 분위기는 언제나 편안하고 즐거운 촬영 현장이었고요. 다만 어, 제가 먹는 마음가짐이 조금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. 약간 부담감, 뭐 책임감, 뭐 이런 것들도 굉장히 있었고 어떻게 보면은 소연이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흘러가는 그게 이야기이기 때문에 제가 이 감정선을 이제 작가님께서 표현하신 대로 감독님께서 표현하신 대로 잘 그릴 수 있을까 이런 것들에 대한 부담감이 굉장히 컸던 것 같아요. 그래도 어, 감독님이랑 뭐 촬영 전에도 계속해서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현장에서도 스태프분들이랑 배우분들이 잘 맞춰주시고 어, 너무 호흡이 잘 맞아서 어, 잘 이겨낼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. 어, 전혀 아쉽지 않았고요. 저는 맨 처음에 캐스팅이 됐을 때 이런 좋은 작품을 제 스무 살 첫 작품으로 맞이할 수 있다는 자체가 너무나도 좋았고 그 캐릭터의 나이와, 나이와 상관없이 그냥 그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매력이라든지 스토리 뭐 이런 것들이 너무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저는 정말 감사했습니다.
네, 그렇죠. 그리고 뭐 이 작중에서의 나이와 실제 나이 같기 때문에 연기하실 때도 좀 편할 것 같아요.
네네, 맞습니다.
예, 뭐 작년 얘기니까.
아무래도 네네.
예.
근데 어, 제가 고삼 때 경험했던 거는 학교 다니기였는데 <laughs> 소연이가 경험하는 거는 좀 많은 사람들과의 뭐 트러블이라든지 뭐 엄마, 뭐 남자친구, 뭐 아빠 뭐 이렇게 아, 절도도 <laughs> 물론 하고 좀 했기 때문에 어, 공감하기에는 조금 제 원래 생활하고는 좀 많이 다르지 않았나.
그렇죠. 절도도 아, 그렇군요. 네. 아, 그렇죠. 예, 그렇죠. 뭐 심리적으로 그런 거, 뭐 나이 이런 것만 좀 공감했지. 너무 실제의 삶과는 좀 다르죠. <laughs> 알겠습니다.